안녕하세요. 시니어 건강을 쉽게 알려드리는 더 쉬운 건강과 생활정보입니다. 혹시 밤에 자다가 다리에 쥐가 나서 깜짝 놀라 깨신 적 있으신가요? 이거 혈액순환이 안 돼서 그런 건가? 마그네슘이 부족한 건가? 헷갈리신 적 많으시죠? 오늘 영상에서 다리 경련의 진짜 원인과 혈액순환 문제와의 구분법, 그리고 예방 팁까지 알려드립니다. 1. 다리쥐의 주요 원인. 수분 부족, 특히 자는 동안 탈수되기 쉬움. 전해질 불균형, 마그네슘, 칼륨 부족, 운동 부족 또는 과도한 운동, 근육의 피로 누적, 당뇨병이나 신장 질환 등 만성질환, 혈액순환 문제, 정맥류, 말초혈관 질환 등. 2. 혈액순환 문제와의 구분법. 단순 경련이라면 짧고 강한 수축, 풀리면 통증 없음. 혈액순환 문제라면 무거움, 저림, 발끝 차가움, 다리 부종, 오래 걷기 어려움. 경련이 자주 반복되고 통증이 오래 지속된다면 혈관검사 필요. 3. 예방과 관리법. 잠자기 전 가벼운 스트레칭, 물 자주 마시기, 마그네슘, 칼륨 풍부한 식품 섭취, 바나나, 견과류, 시금치 등. 온찜질로 근육 이완, 오래 앉아있을 땐 중간중간 다리 움직이기, 필요시 영양제 복용, 의사 상담 후. 회사, 병원에 가야 할 때 주 2에서 3회 이상 자주 쥐가 날 경우, 걷는 중 다리에 통증이나 저림이 지속될 경우, 다리색이 창백하거나 피부가 차가운 경우, 단순한 다리쥐, 그냥 넘기기 쉬운데요. 만성질환이나 혈관질환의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꾸준한 예방과 관리, 그리고 증상이 지속되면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해보세요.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가족이나 지인에게도 꼭 공유해주세요.